잘 하셨고, 이 quick 아 quick 했을 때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자이브는 뛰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볼, 그 다음에 볼 flat, 그 다음 볼 flat을 이렇게 놓으시는 게 제일 안 뛰고 제일 보기가 좋아요. 이게 우리가 뛸 때 볼 당연히 뛰면은 우리가 볼을 언제 쓰냐면 뭔가 빠르게 움직일 때. 네. 뭔가 놀 때는 이렇게 볼을 안 놓잖아요. 그죠? 우리 어떻게 막 볼 다음에 이렇게 flat을 놓죠. 근데 자이브 할 때는 그렇게 뛰어버리면 살짝 방정맞아 보여. 예. 그래서 우리는 자이브가 살짝 선생님들이 그 뭐냐 설명할 때 뛰는 게 아니고 뭐라 그러냐면 스텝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스텝. 우리가 스텝은 뭐라 그러냐면, 자, 우리가 봤을 때 딱 서 있었을 때 이렇게 하면 스텝이에요, 아니에요? 뭐라고 하죠? 포인트. 그렇지, 포인트. 또 여러 가지 또 막 듣다 보니까 되게 하나씩 하나씩 또 맞기 시작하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는 걸 포인트라 그래요. 그래서 이걸 보고 포인트라고 합니다. 포인트. 발을 이렇게 꺾이는 거 보고 포인트라 그래요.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네.
네. 자, 그럼 포인트라고 하는데 이거는 스텝을 놓은 게 아니란 말이야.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맨 처음에 one, two, quick 났을 때는 이렇게 볼 이렇게 inside edge로 이렇게 엄지발가락과 엄지발가락, 중지, 검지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 이 발가락이 이렇게 지면에 이렇게 딱 닿을 수 있게 이 상태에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볼로 이렇게 가져가는 게 아니고 다 놓습니다. 네, 그럼 여기는 어때? 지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 Quick, 아, 그 다음 quick, 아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quick, 아, quick, 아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같이 뛰어버리면 이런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One, two. 어때요?
네.
이 느낌과 one, two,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그래야 우리가 quick, 아, quick이라는 그 뭐냐 리듬을 살릴 수가 있겠죠.
항상 이 프레임에 좀 신경을 써서 해야 돼요. 처음부터 습관을 들여야 되는 게 이 손끝까지 신경이 안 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항상 눌러서 어깨는 누르고 가슴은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게 처음 딱 시작하면 이 손 피는 많이 이렇게, 예.
이거를 훈련을 보통은 안 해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같이 종합예술이니까 항상.
예. 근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좀 뭔가 좀 불편해 보여. 그냥 이렇게 딱 프레임이 뭐죠? 프레임이 뭐예요? 프레임. 프레임. 뭐예요? 우리가 따뜻하게 뭐 프레임이 잡는다 그러잖아요.
네.
그죠? 이 자세 잡는 그런, 예, 그렇죠.
네, 딱 액자 안에.
그렇게 지금 하드하게 잡고 있어야 돼. 예. 내 몸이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는데, 뭐 계속 금방이라도 이렇게 날아갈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 상태를 힘을 딱 주고 춤을 추셔야 되는 거야.
이 상태에서 한번 내려.
에너지 계속 배에 힘 주고, 예, 하품하지 마시고.
네. 내리고 가슴은 <laughs> <laughs> 이렇게 내려서 하시고, 일단은 왜 여기서 볼 flat이라고 했을까?
네.
그걸 이해를 하고 추시면 되게 좋은 게, 우리가 자이브는 bounce로 이루어져 있어요. 차차, 룸바 bounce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쓰시면 안 되는 춤이잖아요. 근데 자이브하고 삼바는 다 bounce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bounce가 지금 어디가 down이고 up인지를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정확하게 그걸 알고 추면 진짜 도움되고, 왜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알고 춰야 돼.
우리가 추는 것 중에 이제 자이브 지금 배우고 있고, 그 다음 룸바, 차차, 삼바, 파소도블레라는 춤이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예요. 근데 이 중에 우리가 이 스윙, 한마디로 이렇게 골반을 쓰는 이런 동작은 동작을 쓰는 춤은 몇 개가 되냐면 2가지가 있습니다. 2가지. 뭐일 것 같아요?
삼바 자이브. 삼바하고 자이브.
삼바하고 자이브입니다. 그래서 삼바가 이렇게 보면 스윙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잘 보시면 골반이 walk 같은 거 할 때도 이렇게 살짝 스윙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다른 춤들은 다 무릎을 피라고 가르치는데 삼바는 또 walk을 할 때 이렇게 무릎을 구부려요. 자이브도 우리도 어떻게? 자이브 무릎을 구부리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bounce가 생기죠. 그래서 지금 말로 표현을 하면 우리가 한번 1, 2, 3, 4 다시 해볼까요? 시작! 1, 2, a quick, a quick, a quick, a quick 하는데 이때 bounce가 있으면 말로 표현하면 내려가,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 이렇게 되겠죠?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 내려가 이게 되겠죠? Up, down, up, down 이게 계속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보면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살짝 이 느낌이 계속 음악을 맞추게 되면 계속 그게 이런 느낌이 계속 나야 돼요. 근데 이게 blow만 추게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계속 동동동동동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둥 뚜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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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 아닌데 이렇게 같이 뛰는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잘하면 그 느낌이 붕 딱까 붕 딱딱 이렇게 계속 리듬이 계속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quick, 아, quick 한 다음에 이 발을 어떻게 정리가 안 돼요. 항상 우리가 그 저번에 배웠던 Drunk Magic이라고 저번에 설명했던 건 뭐죠? 은서님 기억하세요? Drunk Magic? Drunk Magic 뭐였어요?
한잔 하고 하는 모습이라 그랬잖아요.
네.
기억나죠?
네.
예. 그 모습인데 그 모습도 보면은 거의 다 어떻게 하시면 나중에 분명히 이렇게 하시게 될 겁니다.
맞아요.
분명히 이렇게 하실 거예요. 거의. 아니면 아예 무릎을 구부리던가.
나.
이렇게.
그래도 이건 좀 나은 것 같아요.
이건 좀 나은 편이겠죠. 근데 이게 드럼 카페 같은 거 할 때도 잘 보면 무릎이 다시 펴집니다. 딴, 따, 둥, 따, 따, 둥, 따, 둥, 따, 무릎 펴지는 거 보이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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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둥, 따, 따.
따.
이렇게 하는 거 봐. 지금 이렇게 3 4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말하면 지금부터 이 무릎을 펴주는 연습을 안 하면 그때 가서 많이 라인이 안 나오게 돼요. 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라인을 좀 잡고 가야 그 뒤에 라인이 이뻐지겠죠.
네.
오케이?
자, hold. 항상 hold 먼저 중요하게. 이거 정말.
예. 좀 몸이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돌아줘야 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좋아요. 네.
시작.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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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quick, rock and 한번 말고 quick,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rock and 턱, quick, a kick, rock and kick, a kick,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네, 헤드 보시고. 네, 헤드는 웬만하면 다 고정. 고정. 땅 보지 마세요. 네, 헤드 고정. 돌고. 돌고. 앞에 보고. 오케이. 여기까지.
네. 시작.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rock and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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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hold 좋아졌어요. 오케이. 갈 방향 보시고, 가고, 손 피시고. 피고, 네. 네, change place. 펴시고, 다시 접고. 다시 펴시고, American spin. 다시 펴시고, 접고. Behind. 펴시고, 접고. 펴고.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많이 보시나 보네요. 영상을. 근데 one two 하실 때 이렇게 있어요.
네.
Replace입니다. Replace. 그 자리에 그대로 찍어야 되는데 지금 one, two 하면서 이렇게 옮겨요. 네, 계속 다. American spin 하실 때도 rock and rock and 네.
제자리. 이게 제자리. Behind 저희 arm action 알려드렸었잖아요. 되게 한번 오늘도 더 복습을 할게요. 이거를 약간 항상 접는 것과 피는 거의 그 카운트를 아셔야 돼요. 그걸 한번 같이 연습을 한 번만 더 해보고 해볼게요.
다시 재복습을 한번 behind back을 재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거, lock and 할 때는 몸을 당연히 접죠. 그 다음에 피죠? 턴 돌 때의 모양을 작게 만들어야 돼서 접어요. 다시 펴요. 또 작게 만들어요. 펴요. 턴 돌 때 작게 펴요. 네. 이렇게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한 두 번씩 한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두 번을 연속으로 한 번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신경 써서. 자, 이번에는 그쪽부터 가요.
네, 정인이 먼저.
<laughs> 자, 이제 헤드 신경 써서. 그래서 이 눈을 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눈을 집중해서.
그렇죠. 이거 하지 말고
네. <laughs> 네.
behind back이요. 이름 모르는구나 이거.
아, 네. 아, 네네, 알아요.
네.
지금 멘붕 왔어.
시작.
자, 또 바퀴하고 피고 접고 나서 바로 펴요.
Rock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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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quick.
오케이, 접어요. 또 피고 나서 접고, 오케이. 잘하셨어요.
시작.
네, 접고 나서 펴요.
Rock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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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접은 다음에 또 펴요. 펴요. 접어요.
아니, 아까.
Lock and 할 때 접어요.
시작. 락 피고 접고 펴.
접어요. 피고 나서 접으면서 또 펴요.
Rock and
오케이. 많이 좋아졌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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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여기서 이렇게.
이거를 자꾸 이렇게 하니까 그거 버릇이 돼가 눈
완전히 정말 나를 쓰다듬는다고 생각하고 펴요, 펴요, 펴요. 또 쓰다듬는다고 생각하고 펴요, 펴요, 펴요 하고 어깨 내리는 것까지. 그러면 연결. 시작. Rock, again, quick, rock, quick, quick, rock, quick, rock, again, quick, rock, quick. 자, 여기서 그럼 뭐였죠? 언제 접어요? 우리가 언제 접었어요? 손을?
낙연할 때.
그때 빼고 다 피고 있었죠.
낙연할 예, 예, 낙연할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또 아까 우리 behind에서는 언제 접었어요?
목소리가.
터닝할 때.
필요 없어.
터닝할 때는 접어야 된다고 왜 말씀드렸죠? 터닝을 잘 돌기 위해서 몸을 작게 만들고.
예.
이제 그럼 음악을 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공통적으로 일단 잘 안 되셨던 부분이 American spin하고 behind back이었거든요.
네.
왜냐면 이 턴을 돌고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잘 하셨어요. 어떻게 잘 하셨는데 여기서 감싸고 오히려 피고 아마 연결이 다 안 되셨을 거라고 제가 느껴졌을 것 같아요. 본인이 추시면서 서서 피셔야 돼요. Open, hold, 폈지? 다시 또 펴야 돼요. 이 부분.
돌고 나서 펴져 있는 상태겠죠.
그래야 lock and을 할 수 있는데 여기를 돌고서는 감싸고 lock and 하니까 lock and이 아마 이상하게 느껴졌을 거예요. 분명히. 뭘 하든 방향을 틀든 다 복숭아뼈를 스쳐서 가셔야지 말차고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지금 또 다 그러셨거든요.
<laughs>
룸바 walk은 다 우리 다 복숭아뼈 스쳐서 갔는데 왜 자이브는 무시하냐 이거죠. 제 말은.
지금 잘 말씀하셨는데 우리 룸바에 3-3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네.
잘 아세요?
알아요.
어쨌든 자, 3-3라는 동작이 있는데 2 and 3 봐봐. 이렇게 뭔가 딱 모아줘야 되는데 봐봐, 이렇게 한 건 똑같은 거잖아.
아, 오늘 투연스 그 쓰리쓰리 하던데. 아,
그쵸?
네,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 똑같겠죠.
네, 뭐든지 방향을 틀던 다 복숭아뼈를 다 스쳐서 가셔야 돼요. 복숭아뼈를. 그것만 또 신경 쓰면 춤이 완전 달라지실 거예요. 다. 자, 그럼 여기서 봐요. 여기서 예를 들어 change of place를 했어요. 지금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원하는 건 턴을 아무리 돌았어도 만들어 놓고 복숭아뼈. 한 번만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내 발의 위치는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되는데 이렇게 가시면 절대 안 돼요.
음,
여기서 지금 정면이죠. 정면이고요. 45도만 틀어요. 그대로 다시 정면 만들어 주시고 다시 또 45도 틀고.
아,
그러니까 턴이 많지가 않아요. 이렇게 둥글게 오시면 안 돼요.
음,
사실은 이 춤이 맨 마지막 동작이 팬처럼 가야 됩니다. 팬. 우리가 팬이 뭐야? 룸바에서 이거 있죠.
네.
사실 좀 약간 좀 오버해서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우리가 시작 right and quick, up, quick, quick, up, quick 이 모양이야.
음. 이럴까요?
이 모양인데 나중에 그 다음 걸 해야 되기 때문에 quick, up, quick 하고 이렇게 같이 바라보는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네.
아시겠죠? 오케이?
헤드 고정, 헤드 고정. 딱! 눈 계속 보세요.
좋아.
계속 보세요. 눈 봐요.
3,
눈 끝까지 봐요. 끝까지 봐요. 끝까지 봐요.
1, 2, 3.
끝까지 눈. 힘있게.
좋아, 좋아.
오케이.